예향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인도를 맡은 이윤표 목사,
송하나 사모입니다.
이 시간에 우리 예향 가족들과 함께 예배하게 되어 너무 기대가 됩니다. 그 기대함을 담아 온 우주인 가정 예배를 기도로 시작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가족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예배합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아멘. 이 시간에는 우리를 대표하여 송하나 사모님께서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가정예배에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배를 통해 우리를 언제나 기다리고 사랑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이 시간에는 다 함께 일어나서 화면을 보며 몸으로 찬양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예배하자. 사랑하는 하나님께 마음과 몸과 뜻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해. 모두 모여 예배하자. 왕 되신 주 하나님께 예배해. 나의 마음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께 예배해. 우리 함께 예배하자. 사랑하는 하나님께 마음과 몸과 뜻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해. 모두 모여 예배하자. 왕 되신 주 하나님께 예배해. 나의 마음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께 예배해. 하나님께 예배해. 하나님께 예배해.
아멘. 이 시간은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시간이에요. 오늘 우리 예향 가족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대하며 한 목소리로 또박또박 읽어보아요. 함께 읽을게요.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사 절 말씀. 아멘.
오늘 말씀에는 어떤 하나님의 놀라운 이야기가 펼쳐질까요? 자, 귀를 쫑긋, 마음을 활짝 열고 성경 이야기를 들어보아요.
한 아버지에게 두 아들이 있었어요. 둘째 아들은 아버지를 찾아가 말했어요.
아버지, 아버지의 유산 중 제 몫을 미리 주세요.
유산을 받은 둘째 아들은 며칠 뒤 집을 떠나 먼 나라에 갔어요. 그곳에서 모든 재산을 다 써버렸답니다. 흉년이 들자 굶주림에 지친 둘째 아들은 후회하며 집으로 향했죠. 둘째 아들을 기다리던 아버지는 멀리서 아들을 알아보고 한달음에 달려와 얼싸 안았어요. 둘째 아들은 아버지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아버지, 저는 죄인입니다. 아들이 될 자격이 없어요.
하지만 아버지의 생각은 달랐어요. 아들에게 가장 좋은 옷을 입히고 좋은 음식을 주었어요. 아버지는 아들을 사랑했기에 아들이 돌아오기만을 기다렸어요. 이 이야기에서 아버지는 하나님, 둘째 아들은 우리예요. 예수님은 이 이야기를 들려주시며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알려주셨어요.
네, 이 이야기 잘 들었나요? 이제 제가 옆에 있는 사모님에게 질문을 할 거예요. 여러분도 그 질문에 대해서 같이 생각해 보세요. 자, 사모님. 사모님이 오늘 말씀에 나오는 아버지의 입장이라면 둘째 아들에게 어떻게 했을지 우리 예향 가족들에게 한번 이야기해 보세요. 어떨 것 같으세요?
옛날엔 스마트폰도 없고 인터넷도 없고 차도 없어서 아들과 전화도 안 되고 금방 만날 수도 없었으니까 그 시대의 아버지 입장이라면 아들에 대한 걱정을 정말 많이 했을 것 같아요. 그러면서 돌아오기를 간절히 간절히 기다렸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아들을 보자마자 정말 반갑고 고생한 마음에 꼭 안아줬을 것 같아요. 그리고는 아이쿠 냄새야 하면서 먼저 씻자라고 했을 것 같아요. 목사님이라면 어떻게 했을 것 같아요?
네, 저도 조금 비슷한데요. 저는 정말 그 오매불망하던 내 아들을 정말 기다리고 계속 기다렸었던 그 마음이잖아요. 정말 보자마자 달려가서 아주 점프하면서 아마 안길 것 같아요. 그러면서 어이구 내 아들 이러면서 한 삼십 분 동안 아마 얼싸안고 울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고요. 그리고 나서 아들에게 귓속말로 이렇게 얘기할 것 같아요. 아빠가 오늘은 뱀니 쏜다 이럴 것 같아요. 맛있는 음식을 차려주고 아들이 먹고 싶어하는 음식을 차려주면서 함께 가족들과 그동안 못 나눴던 얘기들도 나누면서 행복한 시간을 아주 재밌게 보낼 것 같습니다.
네, 이제 가정예배지에 나온 퀴즈를 우리가 한번 풀어보려고 합니다. 줌으로 예배 드리시는 분들은 종이와 매직으로 답을 적어주시고요. 그리고 유튜브로 함께 하시는 분들은 댓글창에 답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모든 문제, 총 세 문제인데요. 모든 문제를 맞추신 분께는 추첨을 해서 무려 스무 명에게 맛있는 마디우유를 쏩니다. 자, 총 세 가지 문제를 드릴 거예요. 화면을 보시며 풀어보시고요. 잠시 후 저희가 정답 주세요 라고 하면 줌 화면과 댓글로 세 가지 답을 올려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문제 나갑니다. 첫 번째 문제예요. 탕자의 비유에서 땡땡 아들은 아버지의 품을 외면한 채 자신 몫의 유산을 들고 집을 떠나버렸어요. 과연 첫째 아들일까요? 둘째일까요? 두 번째 문제예요. 둘째 아들은 아버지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아버지, 저는 땡땡입니다. 아들이 될 자격이 없어요. 죄인일까요? 아니면 의인일까요? 마지막 세 번째 문제입니다. 탕자의 비유에서 아버지는 땡땡땡을, 둘째 아들은 하나님을 떠난 땡땡을 의미해요. 첫 번째 땡땡땡이 누구일까요? 배트맨일까요? 예수님일까요? 두 번째 땡땡, 동물일까요? 아니면 사람일까요? 자, 이제 문제를 다 읽어드렸어요. 그 세 가지 문제 중에 정답을 종이와 매직 또는 유튜브에선 댓글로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 문제 풀어주세요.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자, 다 적어보셨나요? 그러면 이제 정답을 올려주세요. 세 가지 정답을 맞추시는 분은 머리 위에 손하트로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되겠어요. 자, 정답 그러면 보여주세요. 와, 많은 분들이 올려주신 것 같은데요. 먼저 일 번의 정답은 첫째일까요? 둘째일까요? 둘째입니다. 많은 가정이 맞추셨기를 바라고요. 두 번째 문제. 아버지 저는 땡땡입니다. 의인일까요? 아니면 죄인일까요? 정답은 죄인입니다. 많은 가정들이 맞추셨을 거라 믿고요. 마지막 세 번째 문제. 아버지는 땡땡땡을 배트맨일까요? 아니면 예수님일까요? 예수님입니다. 하나님, 예수님의 아버지 되시는 우리 하나님이 네, 아버지가 되십니다. 여러분 다 알고 계셨죠? 네, 둘째 아들은 하나님을 떠난 땡땡땡을 의미한다고 했어요. 동물일까요? 아니면 사람일까요? 정답은 사람입니다. 네, 이렇게 세 가지 문제에 대한 정답을 말씀드렸는데요. 많이 맞추신 분들, 다 맞추신 분들 한번 손으로 하트 한번 보여주세요. 네, 머리 위로 하트 한번 보여주세요. 오, 네, 감사합니다. 네, 많은 분들이 맞춰주셨네요. 감사드리고요. 세 가지 정답을 맞추신 분들께는 추첨을 통해서 스무 명에게 라디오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
마두유가 뭔지 모르시는 분은 받아보시면 아실 거예요. 맛있는 음료입니다. 네, 이 시간은 마음 모아 기도하는 시간인데요. 부모 부부는 부모님께서, 어린이 부부는 다음 세대 친구들이, 그리고 다 함께는 우리 모두 다 같이 함께 읽으며 기도하도록 할게요. 우리 화면을 보고 함께 기도드립니다. 먼저 부모님이 먼저 읽을게요. 하나님,
부모로 살면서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크고
넓으신
넓으신지를 경험합니다.
이제 어린이 부분 읽어주세요. 네, 이번에는 다 함께 읽어볼게요.
우리는 연약하지만 언제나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사랑 안에서 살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그렇게 살 수 있는 모든 우리 우주인 가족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축도함으로 오늘 온라인 가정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우주인 가정들과 함께 하시고 품어주시는 성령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이 시간도 저녁 시간에 하나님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우주인으로서 예배하는 모든 가정 가운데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네, 오늘 이렇게 우주인 가정예배로 참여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예향 가족 하트 삼 종 세트를 끝으로 인사하고 우리 마칠 텐데요. 작은 것부터 할 거예요. 사랑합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사랑합니다. 이렇게 하려고 합니다. 우리 한 번 더 해볼게요. 우리 같이 한번 해볼게요. 작은 하트부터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큰 하트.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함께 다 같이 인사할게요. 한 번 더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이것으로 우리 삼월달 온라인 가정예배, 우주인 가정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평안한 밤 되시고요. 우리 모든 예향 우주인 가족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평안한 밤 되세요.
평안한 밤 되세요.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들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